저는 30m 지하에서 도심이 무너질지 모른다는 경고음을 들으며 제 모든 선택을 단숨에 결정해야 했습니다. 그 순간 포기했다면 아마 싱가포르 중심부는 영영 다른 모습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저 역시 다시는 제 이름으로 어떤 공사에도 서명할 수 없었을 겁니다. 이 이야기는 실패로 현장을 떠나왔던 제가 마지막으로 제 삶을 걸고 버텨낸 기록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신다면 단순히 터널을 뚫는 이야기 이상의 무언가를 느끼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혹시 오늘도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해 괴로운 분이 계시다면 제 이야기에 잠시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이야기와 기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싱가포르 도심 한복판. 그 숨막히는 여름 공기와 함께 제 인생의 가장 긴 밤이 시작되었습니다. 매일 100만 명이 오가는 도시의 심장을 뚫어 새로운 지하철 노선을 만드는 일. 그리고 그곳에 제 두 발로 들어선 순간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터널 보링 머신을 다루는 기술자였습니다. 이름은 정유진이고 32이 되던 해에 이곳으로 오게 되었죠. 사실 저에게는 한때 현장에서 인정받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3년 전 부산 지하철 공사장에서 예상치 못한 지반 붕괴 사고가 일어났을 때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몸이 부서질 것 같은 공포를 느끼면서도 오직 한 가지 생각만 하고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한 사람이라도 살려야 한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날 밤 제가 선택한 결정은 공사를 중단하지 않고 긴급 보강을 추진하는 것이었어요. 결과적으로 인명피해는 막을 수 있었지만 언론은 저를 무모한 책임자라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영웅과 무책임 사이에 매달린 이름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현장을 떠나 교육팀으로 발령을 받았습니다. 기술을 가르치고 도면을 검토하는 일은 안전했지만 늘 제 안에는 알 수 없는 허기가 남아 있었습니다. 마치 제대로 된 결말 없이 멈춘 이야기 속에 갇혀버린 사람처럼요. 세상 사람들은 기술자도 이제 책상 앞에 앉아야 한다고 했지만 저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마음속으로는 끝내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32이 되었을 무렵 싱가포르에서 한국 터널 전문가를 모집한다는 공지를 보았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연약하다고 평가받는 도심. 지반 위에 길이 40km가 넘는 새로운 노선을 건설하는 사업이었어요. 게다가 하루에 100만 명이 이용할 역사를 만드는 일이라 혹시라도 사고가 나면 그 피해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커질 거라 했습니다. 그 설명을 들으면서도 저는 오히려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이번 기회가 아니면 저는 다시는 제 자신을 용서하지 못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제게 권하지 않았는데도 지원서를 제출했습니다. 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아직 새벽도 되지 않은 시각에 혼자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긴장을 떨치려 해도 손끝이 자꾸 떨렸습니다. 곧 현장에서 마주하게 될 모든 것들이 그 순간에도 머릿속을 스쳐갔습니다. 도심 상업지구 아래에 위치한 구간은 깊이가 30m에 이르렀고 예상치 못한 지하수와 진흙층 때문에 이미 여러 번 시뮬레이션에서도 붕괴 위험이 제기된 구역이었습니다. 단 한 치의 오차도 허용되지 않는 구간이라고 들었을 때 저도 잠시 숨을 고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프로젝트의 총감독은 한국에서 오랜 경력을 쌓아오신 이태범 소장님이셨습니다. 나이는 60대 초반쯤 되어 보였고 주름진 이마와 깊게 파인 눈매에서 현장을 수십 년 버텨온 사람만의 무게감이 느껴졌습니다. 처음 인사를 나눈 자리에서 소장님은 조용히 제게 말하셨습니다. 정유진 씨, 이번 공사는 단순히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너무 많은 짐을 혼자 짊어지지 마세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도 저는 웃어야 할지 고개를 숙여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제 입에서는 결국 같은 대답이 나왔습니다. 저에게 이 일은 반드시 끝까지 책임져야 하는 일입니다. 공사 준비 기간 동안 저는 매일 도면과 지반 데이터를 검토했습니다. 거대한 장비를 통제하기 위해선 데이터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가 필요했지만 아무리 준비를 철저히 해도 실제 지반에서는 늘 예상하지 못한 변수가 생기게 마련입니다. 특히 싱가포르 도심부의 지하수층은 해수면과도 맞닿아 있어 기계가 조금이라도 흔들리면 곧장 붕괴로 이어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교육팀에서만 지내던 지난 3년 동안 저의 몸과 마음이 많이 녹슬었다는 불안도 있었습니다. 혹시 내가 다시는 예전처럼 결단을 내리지 못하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이요. 현장 사무소에 처음 배치되던 날, 저는 새로운 인물과도 마주쳤습니다. 싱가포르 정부에서 파견된 젊은 감리관이 있었는데 이름은 에디 탄이었습니다. 29쯤 되는 또래였고 표정이 굳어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처음부터 그는 제게 호의적이지 않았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이 터널 보링 머신으로 무리하게 속도만 내다 사고를 낸 사례가 많다고 들었습니다. 그가 그렇게 말했을 때 저는 부끄럽게도 얼굴이 뜨거워졌습니다. 사실 그 말이 틀린 것도 아니었기에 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오래 묵은 상처가 다시 움찔거리는 것 같았습니다. 부산에서 제가 들었던 비난과 같은 목소리가 싱가포르에서도 똑같이 저를 따라오고 있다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이번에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무모하다는 비난을 받지 않겠다고요. 동시에 제가 다시 도망치지 않으리라는 각오도 했습니다. 아마 그때부터였을 겁니다.
이 공사가 단순히 터널을 뚫는 일이 아니라 제 삶 전체를 걸어야 하는 싸움이 되리라는 걸 깨달은 것은요. 공사를 준비하며 가장 두려웠던 것은 사실 지반이 아니라 저 자신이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기술자가 도면과 기계를 믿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누구보다 알고 있었습니다. 기계가 멈출 때 마지막으로 결단을 내려야 하는 것은 사람이라는 사실을요. 그것이 언제나 제 어깨를 무겁게 눌렀습니다. 그렇게 싱가포르의 첫 달은 끝도 없는 불안과 긴장 속에서 지나갔습니다. 매일 밤 사무소에 남아 도면을 펼치고 데이터를 하나하나 다시 확인했습니다. 도심지의 높은 빌딩 숲을 바라보면서 혹시라도 이곳에 균열을 내면 어떻게 될까 하는 생각에 가슴이 저릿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선택은 없었습니다. 저는 다시 현장을 선택했고 다시 기계를 선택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제가 해야 할 일을 끝까지 해내고 싶었습니다. 아마 이 모든 것은 제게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날에는 새벽녘에 책상에 앉아 스스로에게 속삭였습니다. 두렵더라도 끝까지 버텨야 한다고, 도망치면 다시는 이 일을 할 수 없을 거라고요. 이렇게 저희 싱가포르에서의 이야기는 시작되었습니다. 공사가 시작되고 몇 달이 지났을 무렵, 저는 그제야 겨우 TBM과 현장이 제 몸에 익었다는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매일 수십 번씩 장비를 점검하고 작은 이상 신호에도 즉시 대응하는 일이 반복되면서 사람들은 조금씩 서로를 신뢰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에디 탄도 늘 곁에서 저를 지켜보듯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표정은 예전만큼 경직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느 순간부터는 그가 먼저 다가와 공정에 대한 조언을 해주기도 했습니다. 그가 가진 경계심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지만 그동안 차곡차곡 쌓아온 작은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날도 공사는 평소처럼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TBM은 30m 깊이의 연약 지반을 조금씩 파내려가고 있었고, 저는 제어실에 앉아 모든 데이터를 하나하나 살피고 있었습니다. 모니터에는 수치와 그래프가 빽빽하게 떠 있었고, 저는 작은 떨림에도 신경이 곤두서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수압 계측기에 이상 수치가 떠올랐습니다. 보통보다 2배 가까이 높은 수압이 표시되었고, 기계에서 진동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급히 마이크를 잡아 현장팀에 알렸습니다. 모두 즉시 비상점검에 들어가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수리아가 황급히 뛰어 들어와 말했습니다. 수압이 예측치보다 훨씬 높다고, 혹시 지하수가 예상보다 많이 유입된 것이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저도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30m 아래의 해수면과 연결되는 지하수층이 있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의 급격한 변화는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에디는 공사 중지를 선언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저도 그 순간 잠시 머뭇거렸습니다. 공사를 중단하면 최소 몇 달 이상 일정이 밀리게 되고 이미 뚫어놓은 구간의 붕괴 위험이 더 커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계속 진행한다면 지반 침하가 연쇄적으로 일어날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제 머릿속에서는 부산에서 겪었던 그날 밤이 떠올랐습니다. 붕괴 직전의 아득한 공포와 그 후에 쏟아진 비난과 후회가 다시금 제 숨을 조여왔습니다. 결국 저는 숨을 깊이 고르고 에디를 바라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제 결정을 후회하지 않으리라 다짐했습니다. 저에게 남은 선택지는 단 하나였습니다. TBM을 다시 가동하겠습니다. 저의 목소리가 생각보다 떨리지 않아 다행이라고 느꼈습니다. 모든 책임은 제가 지겠습니다. 혹시라도 사고가 나면 즉시 긴급 방수 조치를 시행하겠습니다. 에디는 제 얼굴을 가만히 보았습니다. 그 순간 그의 눈빛에서 이해할 수 없는 감정이 스쳤습니다. 분노인지 슬픔인지 아니면 마지막으로 믿어보려는 결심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제어실에 앉아 TBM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진동을 느꼈습니다. 기계가 땅을 파고 내려갈수록 수압 경보음이 끊임없이 울렸습니다. 저는 그 경보를 하나하나 확인하며 혹시라도 수리아와 송지혁에게 무리한 명령을 내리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갑자기 모니터에서 또 다른 이상 수치가 튀어나왔습니다. 수평 진동량이 기준치 이상으로 치솟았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지상에 설치된 계측 센서에서 경고가 들어왔습니다. 도심 상업지구의 빌딩 하나가 미세하게 기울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제 숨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이곳에 살고 일하는 수천 명의 삶이 눈앞에 아른거렸습니다. 제가 방금 내린 결정이 혹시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의 시작이 되는 건 아닐까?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질문이 맴돌았습니다. 에디가 다시 말했습니다. 공사를 중단해야 한다고, 더 이상 버티면 도시 전체가 위험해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고 그 눈에는 두려움이 그대로 드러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의 두려움은 저를 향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를 잃었던 그 과거의 상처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사실을요. 제 손은 식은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송지혁도 옆에서 말했습니다. 유진 씨, 정말 괜찮겠습니까? 혹시라도 이 상태로 진행하다가 송지혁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 역시 누구보다 큰 상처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가족을 잃고 삶의 목적조차 잃어버린 그가 이번 프로젝트에서만큼은 무언가를 되찾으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지금 이 공사는 단순히 터널을 뚫는 일이 아니라 저와 이 사람들 모두가 다시 살아가기 위해 붙잡은 마지막 희망이라는 거요. 저는 두 손을 기계 제어판 위에 올렸습니다. 그리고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만약 우리가 지금 포기한다면 이미 들어간 구간의 지반이 무너질 겁니다. 이 도시도 이 사람들의 삶도 함께 무너지게 될 거예요. 에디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짧은 동의가 저에게는 무척 길게 느껴졌습니다. 아마 그 순간만큼은 서로를 믿어보기로 한 것 같았습니다. 저는 조용히 기계를 재가동했습니다. 제어실 바닥이 진동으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터널 안에서 수리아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조금만 더 속도를 늦춰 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최대한 속도를 조절하며 기계를 전진시켰습니다. 그날 밤 그 누구도 한 발짝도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새벽까지 이어진 긴장의 시간이 끝나갈 무렵 경보음이 한 번에 멈췄습니다. 모두 숨을 죽이고 모니터를 바라보았습니다. 마침내 TBM이 멈춰 있었던 구간을 관통하며 지하에 새로운 길이 열렸습니다. 저는 그 순간 제 가슴이 조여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실패할 수도 있었던 선택이었지만 적어도 지금은 무너지지 않았다는 안도감이 밀려왔습니다. 제어실 안에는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긴 침묵 끝에 수리아가 마이크를 통해 말했습니다. 유진 씨, 해냈습니다. 그 목소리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공사가 끝나더라도 저는 예전과 같을 수 없으리라는 걸요. 우리가 지금 뚫은 이 터널은 단순히 땅속의 길이 아니라 서로의 삶에 다시 나아갈 길을 만드는 것이었으므요. TBM이 멈춰 있던 구간을 관통한 그 순간, 제어실 안에는 이상하리만치 조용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아무도 곧바로 환호하지 않았습니다. 모두들 숨이 차오른 듯 서로를 바라보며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저는 제어판 위에 올려둔 손끝이 여전히 떨리고 있는 것을 느꼈습니다. 긴장과 두려움이 다 사라진 것도 아니었고 방금 지나온 그 밤의 위기가 언제 다시 닥칠지 모른다는 불안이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만큼은 누구도 이 자리를 떠나고 싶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에디는 무표정한 얼굴로 제게 다가왔습니다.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던 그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행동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가 지난 몇 달 동안 저를 경계하고 비난하던 이유도, 지금 이렇게 고개를 떨군 이유도 결국 같은 곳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잃어버린 것을 다시는 잃지 않기 위해 두려움에 갇혀 스스로를 지키려 했던 마음이었습니다. 저는 그를 바라보다가 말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함께 있어줘서요. 제 목소리는 생각보다 낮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아마 제 마음이 그동안 얼마나 무겁게 짓눌려 있었는지 이제야 실감이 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제어실 문이 열리며 송지혁과 수리아가 들어왔습니다. 두 사람의 얼굴에는 한밤의 긴박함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송지혁은 제게 다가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가 아무 말 없이 제 어깨를 두드렸을 때 저는 그 손끝에서 이상하게 따뜻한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수리아는 환하게 웃었습니다. 이제 진짜 해냈다고, 이 도심에서 가장 위험한 구간을 무사히 지나왔다고 말했습니다. 그가 그렇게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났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공사를 함께하는 동안 우리는 서로가 가진 상처와 두려움을 매일 조금씩 나누고 있었다는 것을요. 그날 새벽, 밖으로 나가자 하늘에는 싱가포르 특유의 습한 공기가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공기가 처음 왔을 때처럼 숨막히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제는 이곳의 공기에도 익숙해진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며칠 후 공정보고서를 마무리하면서 저는 한동안 제 노트북 화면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동안 몇 번이나 다시 도망치고 싶었던 순간이 떠올랐습니다. 부산에서 붕괴 직전에 느꼈던 그 밤의 공포, 그 후에 쏟아지던 무모하다는 비난, 그리고 제가 이곳에 오기 전까지 반복해서 떠오르던 자책감이 다 다시 스쳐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기억이 더 이상 저를 옥죄지 않았습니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마지막까지 책임을 다했으니 어떤 결과가 남더라도 이제는 스스로를 조금은 용서할 수 있으리라는 것을요. 그날 저녁에는 전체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태범 소장님이 회의실 중앙에 서서 한 사람씩 바라보셨습니다. 소장님은 큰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새벽 여러분 모두가 싱가포르 도심의 터널 역사에 새로운 한 페이지를 썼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기술만으로는 해낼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 말을 들으면서 저는 다시금 제 마음 한구석이 뜨거워졌습니다. 사실 저는 누군가의 칭찬을 듣고 싶어서 이 일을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그 자리에서 소장님의 목소리를 들으며 처음으로 지난 세월이 조금은 보상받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회의가 끝난 뒤 에디가 저를 잠깐 부르더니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한국에서 온 엔지니어라는 이유로 불신했던 것 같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당신이 아니라면 이 구간을 무사히 통과하지 못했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 말에 저는 오히려 할 말을 잃었습니다. 에디의 얼굴에는 여전히 조심스러운 표정이 남아 있었지만 그 안에는 분명히 존중과 감사가 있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함께 해줘서 고맙습니다. 앞으로 남은 구간도 끝까지 잘 부탁드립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이곳에 모인 이유는 각자의 상처 때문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이기도 하다는 것을요. 며칠 후 공사가 일시 중단되고 장비 점검 기간이 주어졌습니다. 그때 잠시 시간을 내어 도심의 작은 카페에 앉았습니다. 창밖에는 붉은 노을이 지고 있었고 수백만 명이 바쁘게 오가는 거리가 보였습니다. 저는 그 사람들 사이에 이번 터널 공사가 어떤 의미로 남게 될지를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평생 이 지하철을 타면서도 그 아래 30m 땅속에서 누군가가 얼마나 많은 밤을 버텨냈는지 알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도 괜찮다고 느꼈습니다. 모든 공사는 결국 이름 없이 수많은 사람의 손과 땀으로 완성되니까요. 마지막으로 장비실에 들러 TBM을 바라보았습니다. 처음 이 기계를 마주했을 때는 두렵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저에게 다시 일어설 기회를 준 존재였으니까요. 제가 이 이야기를 전하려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혹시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분들 중에 과거의 실패 때문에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언젠가는 다시 시작할 기회가 반드시 온다는 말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에게는 싱가포르의 이 터널 공사가 그 기회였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저는 다시 용기를 배웠습니다. 우리가 단순히 땅을 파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삶의 길을 내고 있었다는 사실을 저는 끝내 잊지 못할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작은 용기나 위로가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언젠가 스스로를 믿기 어려운 순간이 오더라도 우리가 걸어온 길에는 분명 의미가 남아 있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저의 기록이 마음에 닿았다면 앞으로도 이런 이야기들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